1경기 4쿼터입니다.
자, 천천히. 대신 옆에서 같이 해설 좀 도와주세요, 서준호 씨.
아니 내가 할게 이거. 네가 해설해.
어우, 씨. 오! 들어갔으면 되게 슈퍼 플레이였을 것 같은데 살짝 아쉽습니다. 하지만 저건 팀도 굉장한 시간을 보여줄 것 같아요.
해설위원 한 명도 어디 갔죠?
해설위원 한 명은 여기서 파란색 옷 입고
해, 해설위원이 아직 출근을 안 하셨네.
아우! 점프 타이밍이 조금 빨랐어요.
야 허벅지가 좀 따뜻하다고 진짜 알아?
제 허벅지가 따뜻하다고요?
야 허벅지가
원래 허벅지가 사람 몸에서 가장
가장 따뜻한 부위 중에 하나 아닌가요?
아니야.
아닌가요?
콧구멍
지엔장 임덕빈 넣을게.
그 부분 따뜻하긴 해.
어! 보지 못했던 옵션이 하나 나왔네요.
하지만 깔끔한 뱅크샷이고요. 근데 살짝 훅슛이보다는 floater를 탁 튀기는 느낌이었어요.
조금 조금 더 처리지 그냥.
그래도 그걸 어떻게 처리하느냐도 중요한 건데
어우.
어우 9번 분이 굉장히 잘하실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. 왜냐? 저도 9번이거든요. 원래 9번이 잘하십니다.
그러게 많이 차이 나네. 많이 차이 나네. 같은 9번이.
조금 더 조금 더 구시세요. 구씨 가문은 9번을 쓰는 것이 국룰입니다. 이따가 저분 뒷모 점프 취소.
나이스.
SW 구씨 가문.
하여튼 SW 구씨이신데 구씨 가문이 또 하나밖에 없거든요? SW시면 무슨 그것일지 궁금하네요.
물어. 그동 나이스 어디 가도.
어, 그래.
나 못 봤어 방금. 윤성한테 얼음 공격 당해가지고.
얼음 공격.
어.
지금.
저 해설에 잠깐 차질이 있었죠?
야야야, 시간아, 시간, 시간아, 시간, 시간 봐, 시간.
해설에 잠깐 차질이 있었지만 예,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3, 2.
아, 아 selection은 좋았는데 아쉽네요.
네.
박지현 선수가 잘못했네요. 네, 저희 잘못은 아닙니다.
어, 내가 그, 내가 왠지 그럴 것 같아서 말하긴 했는데 미안하다, 늦었다.
어, 임덕빈 선수 역시 벤치 생활이 길다 보니까 이런 자세한 잡기술, 잡기술에 있어서도 뛰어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기술이요?
아, 이렇게 경기를 잘 진행하게 하는 잡기술.
미안하다, 미안하다.
어우, 네. 바로 마무리 아 했습니다.
아.
개인적으로 방금 거는 방금 거는 putback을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.
역시 차가워, 역시 차가워. 흑백은 좀 무리 아닙니까?
아니야 이렇게 툭 치셔서 넣는 거예요.
아, TV요?
에 tip-in이요. Putback 덩크 이런 건 아니고요.
7, 6,
아 오른쪽 왼쪽 돌파를 읽으신 것
4, 3, 2, 1.
이 아,
신아 좀 더 크게 불러줘.
야, 그리고 너가 크게 불러보면 우리도 같이 부를게.
그래야 우리가 따라 말할 수 있어.
방금 숫, 방금 숫자가 안 들렸어. 쏘리, 쏘리.
크게, 크게.
이렇게
오! 팔이 이쁘게 들어갔어요.
이번엔 합류할 수 있을까요?
오!
와! 왼손 마무리를 선택하신 심판.
유강원 선수. 센스가 좋았습니다. 오! 아유, 참. 아이고.
그때
아우. 패스가 잘 돕니다.
하와이네.
아우, 나이스 패스.
아 커리 아 커 아 짧다.
오! 아우.
카이리.
3점 미스 나면서 공격권 가져갑니다.
내가 봤을 때 이브라임 글른 거 같은데. 어?
이번엔 늦는다고 카톡했어요.
시간 많아. 천천히 시간 많아.
Many traffic 이러면서.
어딘지 모르.
백도가 백도.
아!
뭐가 나이스야 지가 놓쳤는데. 자기가 나이스
나이스 패스였다.
아 지금
패스였지만
그럼 줬다 걷다 먹어. 걷다 먹어.
아니 좋은 패스였는데 지가 놓쳤으면 아 나이스 패스였는데 아까비 이런 식으로 아 그런가요?
아니야 나이스 패스가 아니었어. 김지민이 똥발짜리 한 거잖아 거의.
김 선생님께서 나이스 패스가 아니었다고 아오
역시
뒤에 비었다
농구는 농구는
김지민.
나이스. 거의 릅시급이었어.
김지민 못하게.
아 지금 해설 해설이 3명이 됐어요.
고, 고 해설위원 참석해 주셨습니다 와
어우 머리를
해설위원이 3명이 됐어.
사실상 깨다 깨 계속 빨렸다고 이야기할 수 있죠. 헬스 더 열심히 해야 돼요. 지금 주 2일 이틀 운동하고 있거든요.
그렇습니다 지고 몸싸움에서 예,
아니 근데 이게 머리로 확실히 읽어보니까 영우가 진짜
아 맞네.
힘도 강하시지만 기술도 좋으세요 어!
어쩔 수가 없네요.
아 나도 모르게 아 박수 쳤다
근데 영우가 힘으로 밀리는 것보다 가장 가는
어?
파울.
파울인데. 파울이요?
당연 파울이지.
하여튼 아
공중에서 저렇게 저렇게 많은
공격사 밀었네.
김지민 선수 파울 유도하면서 좋은 플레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
오. 자유투 정확도가 상당히 좋은 모습 보여주시고 있어요.
갑자기 잘하는 것 같아.
아, 와.
이게 약간 약간 그, 저 상대 확실히 신장이 훨씬 들었는데 골밑에서 그런 공격을 많이 하는데
힘도 강하, 힘도 강하시고 림 어택 능력도 좋으세요. 저였으면
저였으면 뭐 득점 그냥 당했을 것 같아요.
저거 못 막으면 좀 41분을 그냥 아예 후추 같은 거 먹어야 되는 거야.
아, 좀 41번은 또 기술도 다양하게 했거든요.
근데 사실상 막하하고 거의 거의 없었어요.
아,
안타 안타 이 정도?
야 리바가
못 봤다, 못 봤다.
그 작아서
아, 영훈이 그냥 영훈 쫓겨났어.
여기 박스가 안 된 거야.
어.
뭐 뒤에서 뛰어 들어오셔가지고
그냥 류코크 스포티브 러닝.
10, 9, 8.
코크 스포티브를 하죠.
들어갑니다. 아, 아이고.
아, 어이구.
사실 안 들어가고.
길게 들어왔어요. 아, 너, 높지 않는데?
오.
오, 어우.
어,
응.
상당히, 릴리즈가 상당히 빠르십니다.
카멜라 인턴이 그죠? 카멜라 인턴이
음, 예.
역시 멜시. 그렇습니다.
미음슛, 미음슛.
이번 선수.
아, 아, 어, 뭐야. 들어간 줄 알았는데? 공이 푸셔가지고.
확실히 아까 아까 다 제가
아이고.
진짜.
오.
어, 나이스.
윤기민 트레이스.
저 얇아 보인다. 저거 면모가.
여자 구경꾼도 없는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예요?
아, 무슨 소리 하세요, 진짜. 제정신이 아니시네요.
나이스.
나이스 컷!
네.
어. 아, 이거 원래 잘 넣는 건데 아쉽습니다.
너무 이제
좀 늦게 떴다. 그 썼다.
푸스, 푸스에 이제 집중을 한 나머지
발음이 뛰어나시네요.
맞아, PC를 먼저 해야.
네.
집중을 한 나머지
거리.
다, 다 녹음되고 있죠? 아, 뭐, 뭐 저희 저 보니까 조회수 10회를 넘지 않습니다. 아.
저도 안 본다는 거예요.
아우!
왜냐면 제가 한
제가 올리면서 보니까 예.
영수 형이랑 저랑 이제 점유율 한 50% 차지하니까
아우.
근데 제가 안 봤기 때문에 제가 무슨 말할지 몰라요. 어, 나이스, 나이스.
될것 같은데? 어휴.
근데 이거는
분명
하지만, 에, 털이 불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.
왜냐하면 저 상태에서 손가락을 써도 원래 공- 공으로 그 간주하기 때문에 근데 뭐 심판이 불면 파울이야.
어우.
모처럼 전력 깎아줬거든요.
자, 1분 30초! 1점 차.
소용 없었습니다.
하나 말해도 좋아. 하면 확실히
유 선수 3점 던져주려고 나와 있고요. 임청원 선수.
영창으로요?
어, 왜 안 돌죠? 아, 이거 병관이 형. 아, 빨리 패스 왔어요. 오.
어.
패스 빨리 왔으면 몰랐는데, 이거.
딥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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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. 아호!
아 이거
아, 유병헌 선수 패스 잘 넣어줬거든요.
거의 그 그거거든요. 크리스 폴이랑 애덤스 그 죄송합니다.
애덤스요?
해설 미스가 있었지만 스무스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이민지 선수와 헤러를 보는 듯한.
네, 정말.
크리스 폴하고 애덤스 맞지 않아?
아마 아, 네, 그거다, 그거다.
그냥 조용히 하세요.
죄송합니다.
아 이거
저, 아우!
소녀 슈팅이었는데 들어갔어요.
자유투 놓치는 모습 잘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.
지리네요. 확실히
거의 피아노 치는 섬섬옥수였거든요.
경기장이 좀 이거 파울 아니야, 파울.
득점에 눈이 멀어.
사이드 아니야?
다른 사과.
음.
원정 페널티요 다음부터.
그게 뭐야? 아, 이해했습니다.
어.
이해했습니다.
해설 맞죠?
아니 저 무슨 원정에 대한 페널티를 주신다는 줄 알고 그게 뭐지? 이러면서. 시간, 시간!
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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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
시간아, 시간!
얼마 남았어?
아 성공시켜.
저희가 19년 막혔나요? 어떻게 그렇게 되죠?
우리 의견 차이 발생했는데 짜메이야 그죠?
뭐가요?
오, 나이스.
30초 남았습니다.
좋아요.
역시 역시 사회봉사라는 다릅니다.
아.
그 평소에 착한 일을 좋아 좋아 좋아.
아! 나이스! 여기 선수 빠르게 캐치해줬어요.
20초 남았어요.
6초 남았습니다.
20초요.
에, 한, 한 공격 이쁘게 성공시킬 수 있을 것인지.
Clock game clock.
시간 다 쓰자.
어, 시간 끄는 이영훈 선수.
아.
10, 9, 8, 7, 6, 5,
괜찮아요 여기 싸?
아 이쁘다.
4,
아.
아 이거 거의 뭐
오늘 패스가 깔끔하게 잘 들어왔어요.
이겼나요?
보세요, 보세요.